회사의 인사정책에 따라 사원의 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인사를 클릭합니다. 인사정보 설정을 클릭합니다. 사원 기본정보에서 Reports to의 사용 여부를 설정합니다. 이외의 기본정보는 admin, 구성원, 구성원의 더보기의 항목 관리에서 설정합니다. 추가 정보 영역에서 추가 정보의 사용 여부를 설정합니다. 사용으로 설정된 기본 정보와 추가 정보는 사원 정보 입력 시에 보이게 됩니다. 부가 정보에서 기본 정보, 추가 정보에 포함되지 않은 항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를 클릭하면 부가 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제로 사내 동호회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속성에 맞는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수정 여부를 선택합니다. 수정 가능을 선택하면 사용자가 인사정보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 불가를 선택하면 사용자는 해당 정보 조회만 가능합니다. 노출 안함을 선택하면 사용자는 해당 정보를 조회할 수 없습니다. 저장합니다.